자, 우리는 지난 시간에 가진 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가진 자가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몇 가지가 있어요. 가진 자가 되는 방법이. 이 가진 자라는 거, 이 가진 거라는 건 뭐냐면 부, 지위, 권력이 됐던 인기가 됐던 뭐가 됐든 간에 갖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보다 월등히 많은 거를 갖는 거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누구나 다 갖고 싶어 합니다. 자, 그러면 가진 자가 되는 방법이 있어요. 가진 자가 되는 방법. 그러니까 뭘 갖고 싶냐? 부를 갖고 싶다. 지위를 갖고 싶다. 권력을 갖고 싶다. 인기를 갖고 싶다. 다 좋아요. 그러면 이 방법대로 하시면 가진 자가 됩니다. 가진 자가. 자, 첫 번째는 우리가 가진 자가 되는 첫 번째 방법은 자기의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능력이 좀 모자래. 그러면 능력을 조금 조금씩 키워갑니다. 자기의 능력을. 자기 스스로 노력을 하고 뭘 해서 방향을 향해서 자기 능력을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걸 능력을 만드는 거를 어떤 것이 됐든 간에 만드는 걸 하나씩 축적을 해놔요. 내가 쓸 건 쓰고 지금 쓸 거는 쓰고 그리고 난 다음에 조금씩 한 단계씩 한 단계씩. 그래서 뭐 하나요? 돈으로 따지면은 내가 100만 원 벌어서 50만 원은 쓰고 그 다음에 50만 원은 적금 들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모아놓는 거예요. 남는 여력을 계속 모아두는 거예요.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 인간관계를 위해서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했지만 그런 인간관계를 주변에다 계속 이렇게 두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모아두는 거거든요. 나를 위해서. 그래서 자기 능력을 가지고서 능력도 향상시켜가면서 축적되는 것도 항상 이렇게 높여가는 거예요. 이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아니 이 방법, 그 방법 제일 누구나 제일 아는데 당연하죠. 이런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가진 자가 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야, 이걸 해서 어느 천년에 이거 아무리 봐도 너무 이게 내가 볼 땐 좀 오래 걸릴 것 같아. 그러면은 이제 뭘 가냐면 거래를 합니다. 뭘 거래를 하냐면 여기에서 축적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능력에서 기본적으로 남는 거 있어요. 남는 것을 뭐가 제공을 해요. 누군가에게. 이 제공을 하는데 이 제공된 사람이 나에게 더 크게 남을 수 있는 걸 주도록 거래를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뭐 제품이 됐지 아니면 내가 뭐 어떤 서비스가 됐지 뭐가 될지 몰라도 내가 이만큼 노력해서 요만큼 내가 먹고 살 만큼은 이렇게 가지고 있지만 요만큼은 그 사람들한테 서비스를 주면서 이거를 제공을 하면서 제공받은 사람이 나에게 대가를 치르도록 하는 이게 거래 관계거든요. 그러면 이제 요 남는 거 하나가 상당히 많은 부가가치를 올리게 만드는 방법이죠. 그리고 상당히 많은 나름대로의 그게 즉 뭐냐면 내 거 내가 가지고 있는 나도 행복해지지만 요걸 제공받은 사람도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요 제공받은 사람이 나에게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크게 만들어줘 가는 거예요. 이거를 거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래하는 방식이 있어요. 하나는 자기 것만 이렇게 계속 모아가는 방식이 하나가 있고 하나는 거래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거래하려고 하는데 이게 도저히 이거 가지고는 답이 안 나올 것 같아. 내 방법도 잘 모르겠고. 그러면 이제 세 번째는 뭐를 하게 되냐면 거래를 하다가 또 거래, 그걸 세상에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그죠? 제공하고 뭐하고 이렇게 되면 되는데, 근데 내가 아무리 노력해봐야 답이 안 나온다. 이거는 아닌 것 같아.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에 뭘 생각하냐면 그 다음 단계로 갑니다. 그 다음 단계로 가면 도박을 합니다. 자, 도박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문제는 자기 능력과 이 거래에 관련되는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기본에다 두고 가봅니다. 자, 그런데 이 도박으로 들어가게 되면 뭐 투기, 도박 다 마찬가지입니다. 뭘 가냐면 자신의 것을 겁니다. 요거를 잃느냐? 그 다음에 뭐를 갑니까? 더 많은 거. 원하는 게 있어요. 원하는 거. 요것을 갖기 위해서 이제 거는 거예요. 자기 거를. 그런데 만약에 이쪽에서도 똑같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쪽이 이기면 내 걸 다 잃고, 이쪽이 지면은 이쪽 게 내게 되고, 이렇게 하는 이제 도박을 겁니다. 거래는 거래인데, 이제 한마디로 해서 일확천금을 노린다든가, 아니면은 벼락, 그냥 갑자기 뭐가 돼요? 권력을 잡게 된다든가, <laughs> 이런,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거래 관계는 아니죠. 이렇게 되면. 뺏는 관계가 되는데, 공식적으로 뺏는 관계가 이게 도박이에요. 도박. 투자라 그래요. 투기. 그래서 내가 가진 것을, 그래도 자기가 가진 거 있잖아요. 이거를 걸어서 상대방들에 관련되어 있는 걸 가지고서 내 걸로 만들어가는 이런 과정이 또 있습니다. 도박하는 과정. 여기에서는 뭐가 가장 중요하냐면 위험을 감수해야 돼요. 그죠? 이제 이때부터는 위험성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이랬을 때는 나에게 없다는 게 문제예요. 그러면 이랬을 때는 여기서 1번부터 다시 이제 시작을 해야 되겠죠. 이런 위험 부담을 갖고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 라고 가게 되면은 무엇을 가냐면 사람들이 또 하나의 방법은, 가진 자가 되는 방법은 또 하나는 타인이 있어요. 누가 됐든 간에 타인을 속여요. 가짜로 속여서 타인들이 요거를 가져오게 만들어요. 가져오게 만듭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은 무엇을 해야 되냐면 속이는 노력을 해야 돼요. 이제 기만 전술을 써야 되는 거예요. 속이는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면서 뭘 갖게 되냐면 내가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유혹을 해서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속여서 내가 저걸 가져올까. 이걸 이제 타겟을 정해놓고 이렇게 갈 때 흔히 쓰는 방법이에요. 속여서 가져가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뭘 하면 돼요? 뺏어오면 돼요. 자, 이 다섯 개 중에 하나를 가져가면 가진 자로 갑니다. 다섯 개 중에 하나로 가면. 그런데 여기서 제가 이거를 이야기할 때 자기 능력과 거래에 관련되는 이 부분은 인간답게 살아갈 때, 인간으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생존심리가 됐던 아니면 자아심리가 됐던 인간으로 함께 행복이라는 개념이 존재합니다. 함께 행복이라는. 자, 그런데 3번부터는 뭐가 만들어지냐면 인간답게 행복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자신. 상대는 관심 없어요. 그런데 2, 3, 4, 5로 가잖아요. 1로 가면 갈수록 이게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심리장애라고 표현을 하는데, 심리장애가 악화되면 악화될수록 1로 갑니다. 자기도 모르게. 즉 인간관계로 살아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대체적으로 보게 되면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많이 거래관계 쪽이나 아니면은 도박 쪽 어느 쪽이든 이렇게 갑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일확천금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벼락부자가 되는 거 저도 많이 꿈꿉니다. 물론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거기에 내 거를 다 건다, 나 그런 거 안 하거든요. 가장 큰 거는 왜 그러냐, 이게 심리장애로 들어가게 되면은 인간의 마음이 무너지게 되면은 무너지면 무너질수록 이게 만들어집니다. 무너지면. 심리가 악화되면 악화될수록 점점 더 강화됩니다. 3번에서 4번으로, 4번에서 5번으로 이렇게 악화가 돼간다는 거예요. 이외에 <clears throat> 오로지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가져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타인들의 것도 다 내게 돼버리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아, 내가 무엇인가 가진 자가 되고 싶다. 그러면 이 5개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무엇을 선택을 하고 무엇을 실천하고 있는지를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무엇을 선택을 했고 무엇을 실천해 가는지. 첫 번째는 이제 나를, 이 5개 중에 내가 지금 무엇을 선택을 하고 내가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실천을 해가고 있는 게 과연 어떤 건지를 한 번쯤 생각해 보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내 아이들에게 나의 아이들, 가족들이 됐던 누가 됐던 정말 내가 생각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 나랑 친하게 지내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내가 지금 무엇을 권하고 있는지를 한 번쯤 생각해. 일단은 나부터 생각해보고 내가 지금 무엇을 권하고 있는지, 내가 권하고 있는 게 과연 무엇인지를 한 번쯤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지금 그것이 어떻게 가져가는, 여러분들도 다 마찬가지지만 여러분 아이들도 그렇고 여러분 주변 사람들도 그렇고 다 가진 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자, 그럴 때 나는 지금 어떤 실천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그 사람들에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 아이들에게도 어떤 거를 지금 내가 계속 권하고 그 길로 지금 계속 가고 있는지 나와 내 주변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또는 상대방들이, 다른 사람들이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고 나에게 무엇을 권하고 있는지를 한 번쯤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